안녕하세요. 오늘은요, 대가족 김장입니다. 지금 1년 만에 김장을 하고 있어요. 김치 냄새가 굉장히 술술 풍기는데요. 냄새가 너무 좋아요.
양념이 없으니까 이제 이걸
비록 가족이 별로 없지만 그래도 열심히 하고 있습니다. 한번 무치는 거 봅시다.
넣고 있지요?
어, 잘 넣고 있어요.
꽉꽉 때려줘야 된대.
다 때려 넣었어요.
할머니 꿀팁 알려주세요.
어?
꿀팁 알려주세요.
꿀티?
네.
어디다가 꿀티를 말릴까나? 야.
김장 잘하는 팁 좀 알려주세요.
아, 김장요.
네.
김장이 맛있게 하려면요, 재료가 좋아야 돼요.
네.
재료가.
그래서 올해는 재료를 어떤 걸 쓰셨어요?
그래갖고 올해는요, 육수를 다 북어대가리랑 때려 넣고 맛있게 했거든요. 근데 김치가 배추가 너무 짜라요.
네.
근데 맛있을 것 같아요.
네.
네.
이번 연도 김장 맛있을 것 같아요.
네.
아, 이제 배불러 갖고 안 먹?
이큐를 드시면 엄마도 드실래요?
아니요, 안 먹을래요.
그럼 제가 먹도록 하겠습니다. 양념이 진짜 잘 된 것 같아요.
네.
엄청나게 빠르게 진행되고 있습니다. 둘 다 완전 빛의 속도로 <laughs> 하시거든요. 여기는 무가 있습니다. 무. 무가 좋은 무예요. 여기도 배추가 있는데 배추랑 알타리가 있어요. 알타리는 진짜 싱싱하고 냄새도 무 냄새가 나는데 그래도 좋아요. 그리고 이 배추는 색깔이 진짜로 초록초록해서 너무 좋습니다. 눈이 정화되는 김장.
때려놓지 않아도 돼.